안녕하세요. 요즘 클래시 로얄이 새롭게 업데이트 되면서 클랜전이 완전히 바뀌었죠? 어떻게 재밌게 하고 계시나 모르겠습니다. 저는 어, 육천이백오십오 점으로 그랜드 챔피언 어, 거기 지금 도전 중에 있습니다. 달성하면 <laughs> 제작하려고 했다가 지금 잘 안돼서 그러던 와중에 지금 페카 배틀램, 뭐 독마법, 도둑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순환, 배틀램 순환이라고 해야 되나? 요 덱을 두 번 연속 만났어요. 그러면서 어, 요 덱 굉장히 까다로운데 수비를 이렇게 하니까 그나마 어, 조금 할만하네 해서 어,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일단 경기를 보면서 앞에는 조금 빨리 돌리도록 할게요. 어, 상대가 처음에 제가 좀 기다렸더니 다행히도 어, 다행히는 아니죠. 어, 용광로를 이렇게 반대편에 제가 깔면서 어, 막았고요. 일단 다크 프린스 나와가지고, 그리고 일드, 일마? 어, 요거 페카 배틀램 아니야? 이거 조금 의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수비를 처음에 하실 때 낮은 코 위주의 삼 코, 사 코, 뭐 이 코, 일, 이 코 있으면 더 좋고요. 근데 지금 제 덱에는 일, 이 코가 없어서 삼 코 위주로 이제 우선 이렇게 수비를 했습니다. 이러면서 조금씩 포인트를 쌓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 페카 있겠구나. 페카 있으면 메나 내봐야 아무 소용이 없어요. 오히려 상대방으로 하여금 공격의 주도권을 넘기게 돼버립니다. 그래서 메나는 아마 제가 거의 안 쓴 것 같아요. 결정적인 수비 때 아니면 메나는 사용하지 않는 게 오히려 수비할 때는 훨씬 효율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기사, 그 다음에 해골 드래곤 뭐 이렇게 양쪽으로 찢어서 가면 좋고요. 그 다음에 바바리안통, 그다음 도둑 같은 걸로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 이제 머릿수로 <laughs> 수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일 코인 해골 병사들을 잘 쓰시는 분들은 정말 유용하게 쓰시더라고요. 어, 근데 전 넣지는 않았는데 여기서도 일단 급하니까 좀 막았고요. 뭐 이런 식으로 좀 급하게 막았습니다. 삼 코, 사 코 위주로. 근데 결국 뭐 코가 좀 높다 보니까 <laughs> 용광로는 그냥 좋습니다. 그래서 또 못 참고서 저가 마법처 제거하겠다고 달려들고 그러면 엄청 손해볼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엘릭서 십이 찼지만 여기서는 참았다 기사로 막았습니다. 조금 효율을 위해서. 어차피 두 배라 금방금방 차요. 그래서 이렇게 좀 기다렸다가 플레이하는 거, 이게 굉장히 좀 참기 어려운데 여기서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어, 메나로 도둑을 좀 살렸죠. 도둑 대시를 살리면서 아, 수비가 생각했던 것처럼 좀 들어갔어요. 수비가 다행히도.
그래서 여기서는 마법아처가 좀 까다롭기 때문에 왼쪽 타워에다 데미지도 주면서 마법, 마법아처도 제거. 좀 까다로운 애들을 조금 <laughs> 마법, 번개 마법이 좀 효율이 좀 떨어지긴 하지만 육 호거나 먹긴 하지만 이제 두 배인 상황에서는 뭐 빨리빨리 차고, 어설프게 뭐 메나나 뭐 그 드래곤 냈다가는 또 뭐 여기서는 이제 수비 때문에 냈는데, 어, 일드죠. 일드 냈다가는 오 코나 먹고, 공격할 때는 일드, 일드가 저렇게 좋지는 않아요. 보니까 수비 때는 아 좋은데 번개들이 이렇게 수비 때는 괜찮습니다. 근데 아, 공격 때는 좀, 떠, 좀 효율이 떨어져요. 여기서는 용광로를 제가 한 칸 위로 해서 배틀램을 좀 받아내려고 했다가 아 실수하는 바람에 그래서 급하게 일단 도둑과 바통으로 좀 막았고요. 그러면 상대방한테 조금 이제 역습을 허용하는, 근데 오히려 페카를 조금 유혹할 수 있는 어, 그런 계기가 좀 됐던 것 같고요. 예, 일단 <laughs> 마법차가 너무 지금 제거할 만한 마땅한 그게 없어요. 그리고 배틀램 한번 받아주고, 엘릭서가 이렇게 한번 꼬이니까 여기까지 지금 고생을 했던 것 같아요. 엘릭서 꼬여서. 그다음에 이제 좀 엘릭서 다시 여유가 생겼죠. 그리고 바통 돌려주면서 도둑 견제해주고, 어, 다행인 거는 저쪽 분이 이제 도둑이 십이 렙이라는 거가 그나마 조금, 네, 여기서도 양쪽 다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양쪽 상대방 양쪽 타워를 다 공략한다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예, 조금 답답한 경기가 계속 되는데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먼저 꺼내는 놈이 진다? 뭐 이런 거예요. 먼저 큰 거 꺼내는 놈이 진다? 그래서 계속 삼 코 사 코 그러다가 오 코긴 하지만 일드 수비할 때 이렇게 배틀램의 대시도 막아주고요. 시간이 없어서 일단 이제 메나 나왔죠? <laughs> 아까랑 해서 두 번 나왔나요 지금? 아, 이 참 참기 힘들었는데, 예. 이렇게 해서 이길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조금 지루한 경기였는데 다음 경기를 한번 볼게요. 다음 경기는 뭐 거의 똑같은데 다크 프린스 없고, 어, 대신 더, 더 까다로운 로얄 고스트가 있었습니다. 로얄 고스트가 더 까다로워요. 삼 코밖에 안 먹고. 계속해서 볼게요. 자, 앞에를 좀 돌리겠습니다. 여긴 또 이제 킹타워가 십삼 렙 같은 렙이죠. 어, 당연히 이제 로얄 고스트 그러면서 어, 연속 두 판 페카 배틀램인가? 근데 도둑 나면서 어, 맞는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됐고요. 독마법 깔리면서 아, 페카 배틀램인가 또 그러면서 잘 됐다. 차라리 이참에 한번 공략해보자. 아까 이긴 게 우연이 아니다라는 걸 한번 보, 보여주자. 여기서 도둑 들어가고 스피릿 파이어까지.
일단 성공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러면서 포인트 좀 앞서가고요. 포인트를 좀 앞서가는 게 그래도 확실히 이득인 것 같아요. 만약에 독마법으로 저한테 견제하면 저는 번개마법으로 해서 데미지를 더 주면 되는 거고, 그러면 수비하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삼 코, 사 코 위주로 해서 수비를 먼저 해줍니다. 아, 이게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좀 답답하고 막 큰 거 쓰고 싶죠. 막 육 코, 칠 코짜리 써서 막 빵빵 때리고 싶은데, 아, 여기서는 이제 <laughs> 번개 마법을, 예, 뭐 엘릭서가 좀 여유 있을 때 써야 되는데, 일단 아, 도둑 견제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판단이었고요. 그리고 포인트가 많이 앞서고 있는데 독마법을 안 끄네요. 그래서 아예 여기서 포인트를 좀 많이 앞서가 보자. 그러면서 수비, 그러면서 수비해보자. 근데 여기서 어, 마법 아처 건물에 지금 닿죠? 어, 엄청 아팠어요. 여기서 깜짝 놀랐습니다. 단방에 따라잡았죠? 이천오백 대 이천오백, 삼십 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서 어, 여기서는 이제 긴장해야 되겠는데, 그래서 기사, 야, 수비할 때 참 기사 좋은 것 같아요. 네, 공속도 괜찮고 몸빵 좋고. 네, 일단 두 배 타임 됐고 한 번 더 압박을 줬습니다. 두 배 타임이라 엘릭서 이제 여유가 생길 것 같아서. 번개 마법을 근데 너무 남발하시면 안 돼요. 육 코나 먹기 때문에 자칫하면 바로 역습을 내줄 수 있습니다. 또 마법 아처, 하, 여기 또 건, 건물들 다 때려부시고. 근데 다행히 도둑이 자, 위치가 아주 좋았어요. 그래서 바통하고 같이 또 데미지까지. 그러면 이제 상대방은 아, 도둑도 이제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이제 까다롭죠. 그래서 해골 드래곤 이렇게 갈라서 가는 거, 이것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페카 배틀램이 이런 식으로 오른쪽은 페카, 왼쪽은 배틀램, 아, 이렇게 들어오면 이거 진짜 악몽이죠. 한쪽 막자니 엘릭서가 부족하고, 그렇다고 둘 다 무시할 수 없고. 그러면서 또 수비 하면서 다시 해골 드래곤 갈라서 가고요. 이게 양쪽으로 계속 오죠. 이천오백, 이천오백이라 그 타워가. 그럼 저도 그에 맞춰서 계속 수비를 해줍니다. 어, 죄송합니다. 계속 수비를 하면서 마법 아처 제거하면서 일단 포인트 좀 앞서 가려고 계속 제가 번개 마법을 썼는데, 좀 더 효율적으로 번개 마법을 쓰면 훨씬 좋겠지만, 이게 왜 안내 문자인가요? 어, 또 배틀램 들어오죠.
여기서 도둑 이렇게 수비했습니다. 그러니까 주로 수비는 기사, 도둑, 바통, 그 다음에 용광로로 건물, 음, 용광로에서 스피릿 파이어 나오니까 이걸로 계속 순환시키면서 수비했어요. 세 마리 모이면 번개 마법, 도둑, 뭐 기사면, 그러니까 기사가 <laughs> 웬만한 좀 애들 수비할 땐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서 시간 이제 계속 흘러가고 있죠. 또 해골 드래곤 찢어가면서 또 수비. 이제 독마법 까는데 소용이 없죠. 뭐 제가 이제 번개 마법 대응해도 되고, 여기서는 네, 아까처럼 도둑 살려보려고 <laughs> 기사 깔았는데 안 됐고, 그러니까 마법아차가 혼자 오는 거는 크게 위력은 없어요. 어, 이제 타워 몇 대 때리다가 조금 아깝게 소비하는 상황이 돼버리니까 배틀램을 이렇게 깔아주면 뭐 감사하죠. 어, 제 거 한타 완성됐죠. 그러니까 상대방분도 이제 좀 그냥 조금 포기를 하신 게 아닌가 이쯤에서 시간도 없고 지금 계속 두들겼는데 뚫리지 않잖아요. 그리고 메나까지 있어요. 메나가 들어왔을 때 페카로 막는 건 쉬운데 아무리 페카라 그래도 메나를 뚫기는 쉽지 않습니다. 다른 것들도 많고 타워에서 계속 쏴대니까. 네, 이렇게 해서 두 경기를 같이 봤는데요. 여기서 핵심은 저 같은 경우는 도둑, 기사, 그 다음에 해골 드래곤, 공중유닛 막을 때는요. 그리고 용광로, 어떻게 보면 삼 코, 사 코, 그 다음에 이제 바통도 섞어가면서 이, 이 코죠. 그러니까 이것들 작은 이 코, 삼 코, 사 코 위주로 주로 이 코, 삼 코로 막아주시면 좋고요. 칠 코, 육 코, 아, 오 코죠. 죄송합니다. 오 코, 육 코 이런 애들은 최대한 안 쓰다가 안 썼다 아꼈다가 결정적일 때, 효율이 좋을 때 그때 쓰시면 수비가 그래도 안정적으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어, 페카 배틀램 덱 어, 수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전체적인 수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네, 영상을 제작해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치도록 할게요.